아들, 삼국지 다섯 번째 에피소드. 그 전에 삼국지 시작 때는 유비한테 포커스를 맞췄다 그러면 이제 삼국지가 중앙정부 쪽으로 어, 포커스를 조금 바꿔요. 그래서 어, 뭘 보냐면 첫 번째, 황제를 자기들 마음대로 주물렀던 열 명의 내시, 그 우리가 십상시라고 부르는데 이 사람들을 조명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야. 어, 그래서 아빠가 이 에피소드를 가지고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리더의 자리에 너희들이 있을 때는 나쁜 말을 해주는 사람이 옆에 있어야 된다. 좋은 말만 해주는 사람만 옆에 있으면 리더는 망할 수밖에 없다. 아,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 삼국지의 전체 배경이 아, 되는 한나라 말기에는 황제를 등에 업고 권력을 마음대로 휘두르는 열 명의 내시가 있었어요. 일명 십상시라고 하지. 이 열 명의 내시 때문에 나라가 엉망이 되고 그것 때문에 열받은 백성들이 노란 머리띠를 하고 황건적으로 바뀌어 갔던 거야. 그래서 황제를 끼고 십상시가 난리를 부리고 그 나라가 망하니까 황건적이 날뛰게 되는 그게 한나라 전체의 배경이고 삼국지의 배경이에요. 리더가, 황제가 사람들의 말에 현혹이 되면 나라가 망하는 거야. 주위에 좋은 사람, 좋은 말만 해주는 사람만 있으면 망하는 거야. 조직이 망할 수밖에 없어요. 리더한테 나쁜 말을 해주는 사람은 참 어려워. 좋은 말만 대부분 하게 돼 있어. 그런데 그런 사람만 있으면 리더는 망하는 거야. 너한테 계속 뭔가 좋은 얘기만 하고 듣기 좋은 얘기만 하고 그런 사람들은 좀 경계할 필요가 있다. 자꾸 사람들이 나를 칭찬해 주게 되고 어, 좋은 말만 하면 내가 교만해지는 거야. 아, 나 잘하고 있구나. 내가 어, 정말 어, 남들보다 더 잘하고 있네. 이렇게 교만해져요. 당신 잘못하고 있어요. 이거는 잘못된 결정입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라는 충신의 말은 안 들리게 돼 있어. 내가 듣고 싶은 말만 듣고 내가 듣기 싫은 말은 안 듣게 되는 거지. 사람은 말이야, 내가 들리는 대로 듣는 게 아니라 듣고 싶은 대로 말을 듣게 돼 있다.
네가 학교에서나 또 교회에서나 사회에 나가서 어쨌든 리더의 자리라는 데에 앉게 되게 될 거야. 분명히 리더가 될 기회가 있을 거야. 그런데 그때는 귀를 잘 세우고 잘 들어야 돼요. 사람이 귀가 두 개고 입이 하나잖아. 아, 이 얘기는 말하는 것보다 더 잘 들으란 얘기야. 두 배 더 들어라. 이런 얘기거든. 너에게 힘든 얘기를 하더라도 잘 들어야 되는 거야. 좋은 쪽, 좋은 얘기 한쪽으로 치우치면 망하는 거지. 내가 듣기 싫은 말도 듣고 제대로 된 판단을 내릴 줄 알아야 그게 바로 올바른 리더라는 거야. 옛말에도 있지. 좋은 약은 입에 쓴 법이야.